것이 좋아합니다. 저는 다른 사람 많이 이해하고 항상 배려하는 자세입니다. 특별한 기술이 없지만 어떤 일이라고 누구보다 더 빨리 더 잘 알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면 저에게 맡은 일의 끝까지 책임을 줍니다. 만약에 이 기능시험을 합격하에 한국에 가는 기회가 나오면 열심히 일을 하면서 한국어도 배울 겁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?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이 니롤라 코로나라고 합니다. 남쪽에 있는 고향에서 왔습니다. 나이는 스물한 살이고 미혼입니다. 제 취미는 배구입니다. 그래서 시간이 있을 때 배구를 합니다. 제 가족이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동생 두 명, 저하고 모두 다섯 명입니다. 지금은 직업이 없지만 전에는 사무실에서 삼 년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일하기로 했습니다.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많이 벌고 기술도 배우고 네팔에 돌아와서 건강을 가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께 빨리 뽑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 자기소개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제 이름은 커트리사빈입니다. 저는 스무 살입니다. 저는 네팔의 벌루디에서 왔습니다. 제 가족에 질명이 있습니다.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제 누나하고 한 형이 있습니다. 제 취미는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. 그러나 춤을 저도 좋아합니다. 저는 독특하고 활발한 사람입니다. 저는 한국어 시험에 백 점 만점을 받으니까 한국에 가면 의사는 가족처럼 예, 생각하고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 만약 한국에서 일하게 되면 다른 분들보다 빨리 일을 배우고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